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
네,
점점 라디오라 그래갖고 실제로 저희 점점TV 메일로 이제 선생님들마다 이분한테 상담을 받고 싶어요, 저분한테 상담을 받고 싶어요, 이렇게 사연을 좀 주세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선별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사주팔자 못 피하는 거 맞는 건가요? 라는 제목으로 사연이 왔습니다.
음,
사법시험 7년을 준비한 남자의 이야기인데요.
음,
저는 사법시험을 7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작년 추석을 지나 고시를 중단했는데 건강이 나빠졌기 때문입니다. 사법시험을 중단하기 전에 어머니께 점집을 찾아가 10년 운세를 봤는데 <laughs> 아들이 9월쯤에 사법시험을 중단하게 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들었대요.
음,
근데 한방 먹은 기분이 들었는데 제 삶의 신조가 뒤울리게 됐으니까 건강은 나빠졌고 시험은 중단됐고 일주일 동안 밤잠을 설치면서 뭘 해먹고 살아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무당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음, 음, 음,
선생님 살려주세요. 제가 뭘 해먹고 살아야 합니까? 하고 이제 사주팔자를 보니 공부는 아니고 너는 손재주가 좋으니 뭐라도 배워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다고 해요.
음, 음,
그게 네 사주팔자다. 정말 사주팔자라는 게 존재하는 건가요? 그리고 그 어느 정도 영향력을 가지고 우리 삶에 그 영향력이 끼치게 되나요? 라고 이제 궁금해서 사연을 올려주셨는데요.
네, 네.
네, 선생님이 이 사연을 듣고 나서는 어떤 생각이 좀 드셨나요?
안타깝네요. 친구가. 아마 사법고시를 준비하기 위해서였으면 꽤 오랜 시간 공부를 했었고 준비를 했을 텐데,
네.
우리가 보면 그 사주팔자라는 말이 우리가 우리 옛날 어른들이 하는 소리가 뒤에서 호랑이는 피할 수 있어도 앞에서 오는 사주팔자는 못 피한다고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오는 건 얼마든지 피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데 사주팔자는 못 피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분명하게 뭔가가 존재하지 않을까. 그 틀에서 아무리 애를 써고 발버둥을 쳐도 벗어나지 못하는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뭐 운명도 뭐 열심히 노력하면 바꾸고 뭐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바꾸는 법도 있고 또 피해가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어떤 사주팔자를 가지고 태어나냐에 따라서 뭐 후분이나 중년이나 아니면 인생 자체가 많이 틀려지기도 하죠.
네.
애초에 힘들게 태어난 사람들 우리가 보잖아요. 왜 그리고 옛날에 언제 그런 프로그램이 한번 있었던 것 같아요. 대통령의 사주를 갖고 전국에 있는 그 똑같은 시에 태어난 사람을 가서 아마 알아본 그런 프로그램이 한번 있었어요.
네. 오. 네네네.
근데 한 분은 뭐 농사를 짓고 계시고 한 분은 뭐 어렵게 있는 분도 있고.
네. 네.
그래서 이게 그 똑같은 사주팔자라고 하더라도 어디서 태어났느냐, 또 김씨냐 이씨냐, 박씨냐 그런 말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옛날에 왜 그 드라마들 보면 우리 뼈도 모르고 뼈다구도 모르고 피주도 모르는데 어떻게 데려다 키우느냐, 그런 말 있죠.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저희가 어렸을 때 그랬어요. 나는 그게 무슨 상관이야, 데려다 키우면 뭐 다 내 자식이지.
음. 네.
근데 그 핏줄을 못 속인다는 말이 사실 그게 그냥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뼈다구에 어떤 핏줄이고 어디서 태어났냐에 따라서 사주팔자가 똑같은 시에 태어났어도 다 틀릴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같은 사주를 이제 이 친구가 아까 그 사례자처럼 어떤 사주를 가지고 태어난 이 사주는 이런 쪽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옆길로 간다든지 전혀 맞지 않는 직업을 선택을 한다든지, 그러면 되게 이제 환란이 많이 올 수밖에 없어요.
네. 네. 예. 네네네. 음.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일 경우에 우리가 보통들 보면 아이들이 초반에 이제 어떤 진로를 선택을 하고 어떤 길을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인생 자체가 틀려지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중간에 그거를 무슨 40, 30 넘어서 20대 후반이라든가 40대에 가서 그거를 내 사주팔자가 안 맞으니까 직업을 바꾸고 다시 뭘 배우고, 이거 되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음. 그렇죠. 본인 스스로 선택하기도 좀 힘들고.
그렇죠. 예. 그래서 엄마들이나 아니면 과연 이거를 꼭 이제 무슨 참고로 하신다고 하면 우리 아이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선택을 하고 어떤 정년기에 결혼을 하고 어떤 식으로 키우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좀 참고적으로 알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네. 네. 음.
그래서 과 같은 것도 어떤 과를 선택을 하고 어떤 진로를 선택을 하느냐, 굳이 이 친구가 나라녹을 먹거나 아니면 공무원을 하거나 이런 뭐 봉사나 서비스의 길로 가는 사주팔자인데 얘를 장사를 시킨다든가 사업을 간다든가 그러면 앞으로 남고 뒤로 미치고 절대 돈을 못 벌어요.
네. 음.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영업적으로 막 흐트러 놓고 동서사방 돌아다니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애를 갖다가 공무원을 시킨다든가 아니면 묶어놓는 직업을 시킨다든가 그러면 또 성격상 안 맞을 수 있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뭐냐면 내 취미하고 좀 잘 맞고 내 사주하고 걸맞는 어느 정도 비슷한 직업을 선택을 한다고 한다면 아마 즐겁게 아니면 또 남들보다는 또 명예스럽게 아니면 흡족하게 직장생활이라든가 아니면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걸 밀기 어느 정도 참고적으로 어느 정도는 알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미련하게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어요. 미련하게 공무원 시험들 있잖아요. 우리 보면 친구들 보면 공무원 시험들을 40 넘어서도 공무원 시험에 그냥 주구장창 20대부터 막 보는 사람이 있어.
네네네네.
10번도 떨어지고 8번도 떨어지고 근데도 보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참 어떻게 보면 그 뭐 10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7.8기다 그렇긴 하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나가 스스로 공무원밖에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게 모르고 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음,
왜냐하면 그 동안에 시험밖에 할 줄을 몰랐거든.
그렇죠. 다른 걸 할 수 있는 시간을 버렸으니까.
그렇죠. 예. 그리고 내 청춘은 벌써 다 흘러갔어.
네.
마흔 다 됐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기술이 있어? 뭐가 있어? 어디 직장 들어가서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그냥 4, 5년 공부했으니까 6, 7년 지니 계속 그냥 줄기차게 그냥 파는 경우 있어요.
음,
그래서 된다면 괜찮지만, 그래서 참 위험한 도박을 하는 친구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네네. 네, 선생님 오늘 컨텐츠 점점 라디오, 네, 잘 사연 듣고 잘 해결해 주신 것 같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다른 점점 라디오 사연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